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와 3일 새벽 극적인 야권 단일화를 성사시켰습니다. 안 대표가 지난달 13일 처음 야권 단일화를 제안하고 20일 철회, 27일 양측이 사실상 결렬 선언을 하는 등 우여곡절이 거듭된 지 19일 만입니다. 윤 후보가 당선되면 인수위 단계부터 안 대표와 공동으로 정부를 운영하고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대선 후 즉각 합당 조치를 취하는 방안이 합의됐습니다. 서울시가 주거용 건축물에 일률적으로 적용돼 왔던 층고 규제를 8년 만에 폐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재건축 사업의 발목을 잡아온 이른바 35층 층고 규제가 폐지되면서 압구정, 여의도, 이촌동 등 서울 노후 아파트 단지의 개발 기대감이 커지는 동시에 한강 주변에도 다양한 스카이라인이 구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35층 층고 규제는 2014년 박원순 전 서울시장 시절 도입됐지만 한강변 스카이라인을 획일화시켰고 재건축 사업이 속도를 내지 못하면서 아파트 공급 차질을 초래했다는 지적을 받은 바 있습니다. 미국, 영국의 주요 증권지수 업체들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를 퇴출시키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2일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MSCI는 러시아를 신흥지수에서 퇴출시켰습니다. 영국 FTSE 러셀도 모든 신흥시장 지수에서 러시아 증시를 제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스탠다드 앤드 푸어스, S&P 500 지수 등을 만든 미국 S&P 다우존스도 러시아 주식을 지수에서 제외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1인당 국민총소득 GNI가 지난해 3만 5천 달러를 넘어서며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3일 한국은행은 2021년 4분기 및 연간 국민소득을 발표하면서 지난해 1인당 GNI가 3만 5,168달러로 전년 대비 10.3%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GNI는 2019년에서 2020년 연이어 줄어들다가 코로나19 충격을 딛고 3년 만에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2일 하원 금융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해 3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연준 내 일부 매파 인사들이 인플레이션 대응을 위해 3월부터 0.5%포인트 인상, 빅 스텝 필요성을 제기했지만 파월 의장은 일단은 무리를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지난해 국내 엔겔 지수가 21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엔겔 지수는 가계의 식비 지출 비용이 전체 소비에서 차지하는 비율로 소득이 낮을수록 계수가 높아집니다. 3일 현대경제연구원이 발표한 2021년 국민계정으로 살펴본 가계 소비의 특징과 시사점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한국 가계 엔겔 지수는 12.86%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21년 전인 2000년 13.29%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의 가금농장 발생이 전년 동절기보다 절반 넘게 급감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도 올해 들어서는 한 건도 농장에서 발생하지 않아 방역 조치를 강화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산업화의 최대 동력이었던 석탄을 생산해온 탄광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대한석탄공사 노동조합이 공사 산하 세계 광업소를 조기 폐광하는 데 잠정 합의했습니다. 이로써 1903년 처음 석탄을 생산하기 시작한 후 120여 년 만에 1950년 석탄공사가 출범한 지 70여 년 만에 탄광이 문을 닫게 된 것입니다.